반갑습니다. 어, 재밌게 보셨나요? 네! 감사합니다. 네. 재밌었어요? 아이고. 아, 또. 어?
정강이 상처 났던데 오늘 맞아?
아, 예, 원래 났었어요. 연습하다가 다. 그거, 그거까지 보였던 거야? 어, 너무 잘 보였구나. 아, 나도, 나도, 아, 이거 보이나? 이 생각을 했었는데, 아, 보였구나, 그게. 아, 근데 별거 아니고. 어, 이미 다 나왔고요. 음. 야, 연습하다가 살짝 아야 했는데 괜찮아요. 아, 아. 아무튼, 아이고, 또 이렇게 많이 오셔가지고 응원해주시고, 저는 참 너무 행복하게 공연했던 것 같아요. 오늘도 진짜 지금 살짝 공연 방금 하고 내려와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긴 한데 다들 즐거우셨던 거죠? 네! 그럼 저도 뭐 너무 행복해요. 네, 감사합니다. 진짜 오늘 어, 요새 좀 밤에 많이 춥고, 안녕하세요. 밤에 많이 춥고 하니까 조심히 집에 들어가고 감기 조심하고 밥도 꼭 잘 챙겨 드시고, 알겠죠?
산들이도 잘 챙겨 먹어.
난, 나 그 확실한 건 안 굶어.
오빠 저녁 메뉴 추천해주세요.
어?
저녁 메뉴 추천해줘.
저녁 메뉴를 어떻게 추천? 여기 근처에 뭐 맛있는 거 많더라.
아까 신우가 전화해 전해달래. 자기는 오늘 무대 부셨다고 어떤
아, 찢어졌, 무대 찢었대. 어, 무대 찢었다고 전해달래.
아, 아니야. 우리 무대는 뭐 철로 돼 있어서 부서지지도 않나. 거기는 뭐 조금 하면 부서지겠더라.
아니, 찢었다 그랬어. 스케일 차이야?
아니 뭐 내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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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부서지겠더라. 아무튼 아 뭐 신우 형 안 그래도 끝나고 전화 왔었어. 그래서 아 오늘 오나 했는데 저기 공찬이만 보러 왔더라. 어?
서운했어?
뭐가?
보고 난 속이야.
아 보고 찬이가 보고 뭐라 했냐고? 그냥 잘 봤다고 힘들었겠다고. 어, 내가 내가 연습 끝나고 맨날 아 이렇게 가면 찬이가 뭐야 괜찮아 괜찮아 막 이렇게 했었는데 아 진짜 힘들었겠다 하더라고. 그래서 어, 내가 말했지 힘들었다고 이렇게. 근데 뭐 공연 올라가니까 하나도 안 힘드네. 왜 이렇게 안 힘들지?
무대 체질이야?
장난 진짜 힘들어. 죽을 것 같아. 가서 쉬어야죠. 어, 알겠어. 아무튼 오늘 너무 즐거웠고, 네, 다음에 또 봐요. 네. 안녕. 고맙습니다. 네. 조심히 들어가. 어? 아, 내, 내일도 내일도 내일 보는 사람 또 봐요. 네, 안녕.
하트 좀 해주고 가.